반갑습니다. 2022년 11월 24일입니다. 오늘 종목 중에는 장 초반에 특별히 강한 종목이 없었고요. 내일 관심 종목을 바로 보겠습니다. 코오롱글로벌입니다. 26,500원부터 25,000원까지입니다. SY입니다. 5,400원부터 5,200원까지입니다. 금강공업이고요. 8,000원부터 7,800원입니다. 코오롱글로벌과 SY, 금강공업 이 세 종목은 네옴시티 모듈러 주택 관련 주입니다. 요 세 종목 중에 강한 한 종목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덱스터입니다. 14,000원부터 13,350원까지 보겠습니다. 신규 상장주고요. 인벤티지랩입니다. 14,300원부터 13,800원까지입니다. 펨트론이고요. 오늘 상장한 종목입니다. 9,500원부터 9,200원까지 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